혼자 여행하기 좋은 나라 탑 10. 1. 일본. 일본은 매우 안전하고 교통망이 잘 발달되어 있어 혼자 여행하기 좋습니다. 도쿄, 교토, 오사카와 같은 도시에서는 다양한 문화와 음식, 쇼핑을 즐길 수 있으며 2. 아이슬란드. 아이슬란드는 자연경관이 뛰어나며 안전한 여행지로 유명합니다. 작은 크기의 나라여서 관광지 간 이동이 용이하고 혼자서도 차를 렌트해 드라이브하며 폭포, 온천, 빙하 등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. 3. 네덜란드. 네덜란드는 자전거 문화가 발달해 있어 혼자 자전거 여행을 즐길 수 있는 나라입니다. 암스테르담을 비롯한 도시들은 비교적 안전하고 다양한 문화체험과 박물관을 즐길 수 있습니다. 4. 캐나다. 캐나다는 광활한 자연과 도시가 잘 조화를 이루는 나라입니다. 밴쿠버, 토론토 같은 대도시는 안전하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자랑하며 자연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로키 산맥이나 나이아가라 폭포 같은 명소를 즐길 수 있습니다. 5. 뉴질랜드. 뉴질랜드는 자연경관이 뛰어나며 친절한 사람들이 많아 혼자 여행하기 매우 좋은 곳입니다. 하이킹, 캠핑, 다양한 액티비티가 많고 안전한 환경 속에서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습니다. 6. 호주. 호주는 혼자 여행하기 좋은 나라로 특히 시드니, 멜버른 등 대도시는 다양한 문화활동과 음식, 쇼핑을 즐기기에 좋습니다. 7. 포르투갈. 포르투갈은 유럽에서 비교적 안전하고 비용이 저렴한 나라로 리스본, 포르투 등 매력적인 도시가 많습니다. 아름다운 해변과 역사적인 도시들에서 여행을 즐기기에 좋습니다. 8. 스위스. 스위스는 자연경관이 뛰어난 알프스 산맥을 비롯해 안전하고 잘 정비된 교통망 덕분에 혼자 여행하기 이상적인 나라입니다. 또한 고급스러운 문화와 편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9. 덴마크. 덴마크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중 하나로 혼자 여행하기 좋은 곳입니다. 코펜하겐은 친절하고 차분한 분위기로 유명하며 예술, 역사, 음식 등 다양한 매력을 제공합니다. 10. 스페인. 스페인은 혼자 여행하는 사람들이 많으며 문화와 역사적인 명소가 풍부한 나라입니다. 바르셀로나, 마드리드, 세비야 등 다양한 도시에서 풍성한 문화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.